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쁜 다육 보여드리는 화요일이죠. 오늘은 20가지, 총 20가지 다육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준비한 다육들을 쭉 한 번씩 보여드려 볼 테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다육 있으시면은 상단에 있는 모래요정 번호로 주문자 넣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첫 번째 준비한 다육부터 한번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제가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다육이는 베르테르라는 다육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라방할 때도 이렇게 외두 얼굴 아주 예쁘게 굳혀져 있는 아이를 보여드렸었는데, 요게 묵으면 묵을수록 정말 요런 모습이 아니고 잎장이 새하얗게 분이 생기면서 핑크핑크하게 물들면서 또 분에서 무늬도 생기고요. 아주 예쁘게 굳혀지는 그런 다육이에요. 그리고 지금 12cm 풀분 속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심으실 때 한 10cm 정도 화분에 심으시면 적당하실 것 같고, 요렇게 이제 굳혀져 가야 돼요. 잎채가 짧아지고 두꺼워지고 색깔은 조금 더 핑크빛이 들어오고, 지금은 이제 온도차가 크게 나지 않기 때문에 색감들이 조금씩 빠지는 시기긴 해도 요거를 예쁘게 여름에 잘 두시면 아주 가을부터 예쁜 본연의 이제 모습으로 이렇게 더 단풍 들어갈 거예요. 요 베르테르 가격은 12,000원이고요. 그 다음은 요거 엘린이라는 다육인데요. 엘린이라는 다육이는 까망이 종류 다육이에요. 요 엘린 혹시 합식하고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테고 외두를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군생 엘린은 사실 찾아보기가 귀해요. 요번에 처음 이제 재배농가 사장님께서 요 예쁜 엘린을 요렇게 커팅 군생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요 엘린은 물이 들면요, 지금 요건 사실 굳혀져 있는 아이가 아니고 이제 굳힐 아이예요. 그래서 이제 오두 커팅 군생이고 지금 보면 요렇게 물이 들어요. 새카만 까망이가 아니라 약간 자주 색깔의 느낌이 나고요. 요거보다 더 오래 묵으면 이제 젤리 되는 형식으로 이렇게 바뀌어 나가거든요. 그래서 물들었을 때 아주 예쁜 자주빛으로 물드는, 그리고 지금은 길쭉길쭉한 잎장을 갖고 있지만 잎채가 되게 짧아지면서 예쁜 그런 다육이에요. 그래서 엘린 군생은 이제 새롭게 이렇게 나온 아이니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엘린 군생 12cm 풀분 속에 들어있고 가격은 20,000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려 보면은 이렇게 자주빛으로 아까 사진에서 보여드린 그 모습처럼 자주빛으로 물들어 줬을 때 정말 예쁜 모습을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노란 풍선 또는 파나메나라고도 하고, 요거는 이제 잎꽂이 군생인데 잎채가 아주 짧고 많이 통통해졌어요. 근데 이제 색감이 들어오려고 하면은 그런 예쁜 형광빛, 형광 라인으로 이제 물이 들면서 요런 연두빛, 초록빛이 아니고요. 나중에 노란빛이 돼요. 전체적으로 노란빛이 되면서 아주 주황색 라인을 진짜 입술을 아주 예쁘게 그리는 쿨 톤이라고 하죠. 아주 쿨 톤으로 예쁘게 그려주는 그런 품종이에요. 그래서 12cm 분에 들어있어서 얼굴이 끔딱한데 요거는 지금 이제 요렇게 한 포트 삼각형으로 심어주셔도 좋고, 혹시 나는 조금 소복하게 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두 포트 하셔도 좋고, 이렇게 자그맣게 요것도 목대가 올라오는 아이기 때문에 분을 너무 크게 쓰기보다는 좀 몸집에 꼭 맞게 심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요 노란 풍선 가격은 8,000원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10cm 화분 속에 들어있는 핑크 플로라예요. 핑크 플로라인데 너무 송화가루가 많이 내려앉아서 제가 살짝 얼굴을 식혔어요. <laughs> 얼굴을 이렇게 깨끗하게 식혀줬는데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핑크 플로라의 본연의 모습에 이렇게 뒤에 약간 루돌프라는 다육처럼 뒷꼭다리에 이렇게 콕콕 점도 예쁘게 찍고 있고요. 얼굴도 예쁘장하게 생겼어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커팅 군생이고요. 요 가격은 16,000원이고 핑크 플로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것도 하나 키워서 예쁘게 더 달궈보셔도 좋을 것 같고, 혹시 없으신 분들은 요 이쁘장한 핑크플로라 하나 키워보시면은 진짜 강추해요. 저는 제가 핑크플로라를 좋아해가지고 많이 키우고 있어서 요거 생각보다 성질도 순하고 물들었을 때는 진짜 이 분감이 살짝 올라오면서 빨갛게 물드는 게 아주 예쁜 그런 다육이에요. 핑크플로라 16,000원. 그 다음에 요거 화이트팜. 요 화이트팜 너무 수형이 예뻐가지고요. 화이트팜은 사실 이제 안 갖고 계신 분이 없을 정도로 아마 많이들 갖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육이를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정말 화이트팜이 가격도 좋아지고 또 이렇게 수형이 예쁠 수가 있나요? 아마 요거는 사장님께서 요 아이가 성질이 철화를 갖고 있던 성질을 아마 커팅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얼굴이 빠글빠글 아주 예쁘게 많이 나와 있죠. 수형도 예쁘고 얼굴도 예뻐서 적신군생이긴 하지만 한 포트 딱 심어 놓으면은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나중에 지금은 약간 하늘빛 톤이 돌지만 이게 물들어 놓으면은 나중에 핑크색으로 물드는 거 아시죠? 화이트팜은 그리고 여기 손톱부터, 이 손톱 끝이라고 하잖아요. 여기부터가 아주 핑크빛으로 막 점이 박히듯이 이렇게 물이 들어요. 그래서 화이트팜도 여기 지금 10cm 화분 속에 들어있는데요. 10cm 포트 속에다 심어주면은 진짜 너무 이렇게 부케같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화이트팜 가격은 10,000원이고요. 그리고 요거 랄라. 요 랄라는 잎꽂이 군생인데 랄라 군생 찾기가 쉽지가 않죠. 그리고 랄라 군생이 나와도 내가 원하는 수형의 또 그런 모습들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잎꽂이 아이들은, 잎꽂이라고 제가 얘기 드리는 이유는 잎꽂이는 요렇게 목대들이 가느다래요. 그래서 지금 요 아이들은 사실 딱 좋은 게 합식하기가 되게 좋거든요. 잎꽂이 아이들은. 그래서 요거 제가 이제 랄라를 콩분 좋아하시는 분들, 아이고 잎꽂이도 됐네. 콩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쏙 작게 넣어 놓으셔도 예쁠 것 같고, 나는 조금 합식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두 포트 정도 하셔가지고 해놓으시면 요 랄라가 통통하고 약간 통통하면서 분이 더 많은 아메치스 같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랄라도 묵혀놓으시면 정말 너무너무 예쁜 다육 중에 하나죠. 그래서 사이즈도 크지 않고 얼굴도 지금 제가 이렇게 물을 말려놓은 상태예요. 랄라는 일부러 혹시나 두 포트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합식하기 좋으시라고 좀 말려놓은 상태니까 혹시 이렇게 두 포트, 그리고 보니까 꽃무리들도 하나씩 다는 것 같기도 해요. 자구를 안 다는 아이는 아니에요. 그래서 요 잎꽂이 군생이 랄라 7.5 사각포트 속에 들어있고 보랏빛으로 물드는 그런 다육이에요. 가격은 6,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잎꽂이 폴라리 하트예요. 폴라리 하트인데 이제 커팅한 게 아니고 잎꽂이 해가지고 이렇게 키우신 건데, 예전만 해도 폴라리 하트가 잘 찾기도 어려웠고 많이 없었어요. 근데 요즘에도 잘 안 보이긴 하더라고요. 요 폴라리 하트도 제가 일부러 물을 지금 많이 굶겨 놓은 상태예요. 근데 이제 먼지 닦느냐고 살짝 주기는 했거든요. 요 폴라리 하트도 이제 알알이라서 택배 쌀 때 많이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데리고 온 지 진짜 한참 됐는데 계속 물을 말리고 이제서야 이제 영상으로 담아보는 거예요. 저는 폴라리 하트가 이제 처음 나왔을 때 요 보라 색감 때문에 엄청 인기가 많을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가격대가 되게 높았었거든요. 근데 요때 심어놨는데 사실 이거 분갈이 안 한 지 지금 3년도 넘은 것 같아요. 근데 가운데 이렇게 자구 하나 달아서 이쁜 짓을 하네요. 그리고 목대도 요것도 잎꽂이에서 여리여리 했는데 이맘때쯤 되면 이제 이렇게 굵어지면서도 목지라도 돼서 좀 튼튼한 편이거든요. 지금 제가 심은 거하고 좀 스펙이 비슷하죠. 그래서 이런 폴라리 하트도 여름에 큰 분에 넣으시면 안 돼요. 쑥 커버릴 수 있거든요. 작은 분에다 심어서 이것도 여름 분갈이 했던 아이인데 요렇게 잘 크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건 진짜 좀 오래됐거든요. 폴라리아트가 이런 자주빛, 진짜 요거 자주빛 있잖아요. 자주빛으로 물들고 둥글둥글 해가지고 아주 귀엽고 예쁘니까 요런 거 하나 이렇게 쏙, 지금 요게 지금 제가 심어놓은 분이 8cm 화분이거든요. 8cm 화분 정도 되는 데다 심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지금 7.5cm 풀분이라서 너무 작게 막 6cm 막 이 정도 말고 그래도 못해도 8cm, 7cm 정도 화분 속에는 넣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요 폴라리 하트 가격은 8,000원이고요. 그 다음은 잼스톤이에요. 요 잼스톤이 좀 큰 사이즈만 나왔었는데 요 작은 사이즈가 아직 잼스톤, 나 잼스톤이 하는 그런 멋진 얼굴을 갖고 있진 않아요. 잼스톤이 진짜 각이 아주 끝내주게 잡히면서 얼굴이 막 그 젤리처럼 막 모아질 때 그 이 입자 하나하나의 각이 딱 살아야 되거든요. 요건 아직 그 정도 묵둥이는 아니지만 가격이 너무 좋아요. 가성비가 가격이 6,000원이어가지고 이거 9cm 비닐포트 속에 들어있어요. 요 잼스톤이 묵으면 묵을수록 이 가운데 보여지는 각이 정말 너무너무 예쁘게 만들어지면서 입체가 되게 다닥다닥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되게 예쁜 까마귀 종류 중에 하나고 약간 고급스럽게 생겼거든요. 요 잼스톤 가격은 6,000원이고요. 그 다음은 피치센크림인데요. 피치센크림은 지금 이제 막 커팅해가지고 적신군생인데 요렇게 지금 좀 커서 많이 올라온 거지 아직 이제 굳히셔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얼굴이 빠글빠글해서 예뻐서 여기 핑크색 라인을 싹 그리면서 전체적으로 분홍색으로 물이 들어온 아주 예쁜 다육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잘 키우시는 분들 거 보니까 너무너무 예쁘게 굳혀놓으셨더라고요. 저는 얘를 굳혀놓은 애가 없어서 저도 이번에 하나 심어서 도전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피치센크림 가격은 6,000원이고 지금 10cm 화분 속에 들어있어서 식재하실 때도 9에서 10cm 정도에 넣으시면 아주 딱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알그레망이라는 다육이고, 오늘은 보면 약간 자주 색깔로 물드는 그런 아이들이 많이 준비된 것 같아요. 요 알그레망은 얼굴이 지금은 다 잎장이 이렇게 길쭉길쭉 하잖아요. 요게 좀 시간이 지나야 동글동글해지면서 예뻐지거든요. 요 알그레망도 자주빛으로 물들면서 아주 예뻐지는 다육 중에 하나로, 그리고 얘도 그렇게 나온 지만 오래된 다육이는 아니어가지고 아마 안 키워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 요거 9cm 포트 속에 들어있어요. 요것도. 근데 요거는 좀 작은 화분에 넣어주시면 좀 빨리 꽃지 않을까 싶어요. 요 알그레망 가격은 6,000원이고요. 9cm 화분 속에 들어있는 아주 귀요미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레드베리 철화인데 요거는 제가 갖고 와서 마당에서 계속 노숙을 열심히 시킨 아이예요. 어때요? 노숙 좀 빨 좀 받은 것 같나요? 저 얼굴이 따글따글하죠. 요 레드베리 자체 요 생얼은 키로 쑥쑥쑥쑥 막 커요. 근데 레드베리 철화는 생장점이 쭉 연결된 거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렇게 웃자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레드베리보다 웃자람이 좀 덜하고, 이제 요거 여름에는 좀 물을 굶기셔야 되잖아요. 대신 목대에서 이제 요런 다육들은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목대에서 공중뿌리가 많이 나오기는 해요. 그것만 좀 떼주시면 되고, 여름에 그냥 요대로 해서 물 안 주고 있으면은 여름도 잘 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레드베리보다 레드베리 철화를 조금 더 좀 키우기가 좀 편안했어요. 진짜 말 그대로 반질반질 하면서 진짜 베리같이 생겼죠? 요 레드베리 철화 가격은 6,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자니. 요 자니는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요 아이들은 합식을 하셔야 돼요. 뭐 4두, 5두 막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하나 심는 것보다 이렇게 두 개 합쳐서 소복하게 심으시면 너무너무 예쁜 그런 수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하나 딱 뽑아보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 두 개 심어 놓으면 더 예쁘잖아요. 그래서 4두, 5두 만약에 두 개씩 시키는 분들은 제가 골고루 얼굴을 이제 평등하게 맞춰가지고 그렇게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요 잔이 물들어 놓으면은 아주 예쁜 분홍색으로 물들고, 요건 아직 어려요. 여리여리해요. 대신 얼굴이 아주 이쁘게 생겨서 부케같이 예뻐서 제가 데리고 온 거고, 요 잔이 가격은 5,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둥근잎 비치후리대. 둥근잎 비치후리대는 좀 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너무너무 예쁜 다육이잖아요. 요거 포트당 3,000원이고요. 뭐 하나 심기는 사실 조금 아쉽긴 한데, 요렇게 저는 요 아이들을 모아서 수북하게 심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판매 영상을 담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제가 요거는 이제 막 모아 심기를 좋아해가지고, 혹시나 이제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합식의 재미를 요즘에 많이 느끼고 계시다고 그런 말씀들을 진짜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요 둥근잎도 이제 데리고 왔으니까 보시고, 둥근잎은 정말 여름에도 순하고 겨울에도 순하고 순해요. 키는 클 수 있을지언정 요 아이가 막 죽거나 힘들게 하거나 그런 품종은 아니에요. 그래서 좀 순둥순둥 하니까 요 아이 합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합식으로 심어보시라고 좀 데리고 와봤으니까, 요 종자포트 속에 있는 둥근잎 비치우리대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너무 진짜 둥근잎으로 생겼죠? 그래서 요 가격 3,000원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레티지아.
레티지아는 종자포트 속에 들어있는데요. 요게 4두, 5두 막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들이. 그래서 요거를 3,000원씩인데 한 포트에 요거 지금 4포트 묶어가지고요. 제가 10,000원씩 판매를 할 거예요. 요거는 이제 4포트씩 판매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4포트를 털으면 요런 소복한 예쁜 분위기가 이루어져요. 그래서 아주 잘 어울리는 화분 속에다 쏙 심어놔 보세요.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수도 얼굴이, 제가 요 레티지아를 왜 데리고 왔냐면은 얼굴이 작아요. 일단 얼굴이 작고 이렇게 모아놓으면은 정말 이제 꽃 한 송이 이렇게 꽃다발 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아놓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지금 4포트 정도 모으면 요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레티지아 요것도 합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개당 3,000원씩의 레티지아인데 4포트씩 해서 두수가 뭐 4두, 5두 뭐 이렇게 골고루 해가지고 수형을 맞춰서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를 막 머리 많은 걸로만 할 수가 없고 다 똑같이 가져온 거기 때문에 그렇게 판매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4포트, 원래 4포트 한 12,000원인데 그냥 10,000원에 해가지고 요거 이렇게 해서 4포트씩 판매할 테니까 보시고 수북하게 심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하셔서 작은 화분에다가 진짜 빠듯하게 넣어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얘도 너무 분이 크면요, 아주 그냥 쑥 커버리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잖아요. 햇빛 요구량이 엄청 많은 다육인 거 아시죠? 또 레티지아 보여드렸고 또 이어서 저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이어서 보여드려 볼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이스 에이지 금이에요. 요 아이스 에이지 금이, 와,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laughs> 저 얼굴 하나에 8만 원이었다고 해야 되나? 요렇게 말도 안 되는, 이게 군생을 진짜 잘 달긴 하더라고요. 제가 키워보니까 뺑도리로 군생을 잘 다는데 맑고 약간 젤리같이 생겼어요. 약간 하리보, 연두색깔 하리보 같이 좀 생겼는데 쫀득쫀득하게 맛있게 생겼죠? 약간 요렇게 젤리같이 생겼고 물 들어 놓으면은 핑크빛이 살짝 핑크감이 돌면서 이렇게 투명한 느낌이에요. 여기 지금 여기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물드는데 그냥 가성비도 너무 좋고 이렇게 뽀글뽀글 자고 다른 모습도 예쁘고 그래서 데리고 와봤어요. 그래서 요 아이스 에이지금 가격은 8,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연, 요 수연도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마당에다가 좀 한 2주 정도 놨던 것 같아요. 이렇게 목대가 어떤가 볼까요? 수연이 얼굴이 막 오종종한 수연이라기보다는 큼직큼직해요. 그래서 목대도 이렇게 칠하고 수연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예쁜 아이들만 추려서 갖고 오다 보니까 수량이 많지는 않아요. 오늘은 전반적으로 다육들이 수량이 많지는 않아서 그냥 이렇게 예쁜 아이들 딱 판매하고 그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 수연 가격은 8,000원이고 너무 예뻐요. 그냥 큼직큼직하니 예뻐요. <laughs> 뭔가 이렇게 막 다발처럼 예쁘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큼직큼직하니 예뻐요. 요 큼직큼직하게 예쁜 수영 가격은 8,000원이고요. 10cm 화분 속에 들어있는데요. 분 밖으로 벗어나 있어서 사이즈는 한 14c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모래요정이 좋아하는 화이트 스노우. 요 화이트 스노우도 적신군생인데 요거 지금 열심히 분지하고 있죠. 아직 아가아가긴 하지만 여기 물들어서 굳혀보신 분들은 아마 요 화이트 스노우가 얼마나 예쁜 다육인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진짜 그냥 주황색. 우리가 그림 화분을 사면 주황꽃이 그려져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주황색으로 물이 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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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지 자구를 다는 아이가 아니라 요렇게 두수를 늘려가고요. 또 얼굴에서 또 꽃대도 나와요. 꽃대도 나오는데 꽃대가 나오고 나면은 목대에서 폭풍 자구들을 또 달아줘요. 그런 특징을 하고 있는 아이고요. 적신군생이고 10cm 화분 속에 들어있고 가격은 14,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물을 좋아하는 아이인데 지금은 이제 조금씩 물의 양을 주는 양을 좀 줄여나가는, 이제 서서히 6월부터는 줄여나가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육이가 물을 잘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온도차가 크고 시원한 계절에는 물을 넉넉하게 잘 주시고, 또 여름에는 다른 다육이와 마찬가지로 조금씩 물량을 줄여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쁘게 분지 많이 해서 주황색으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은 화이트 스노우 가격은 14,000원이고, 사실 이름이 화이트 스노우면 안 되는데 주황 스노우 <laughs> 왜 화이트 스노우인지 모르겠어요. 얘는 이제 어쨌든 아주 예쁜 주황빛으로 물들거든요. 그 다음에 퓨어러브. 요 퓨어러브는 뭐라고 물든다고 표현을 해야 되지? 약간 살구? 살구에 가깝죠. 그리고 굉장히 그 레드벨벳처럼 얼굴이 얘도 젤리되는, 예전에 레드벨벳이랑 퓨어러브랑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엄청 인기가 많았던 거 아시죠? 그 젤리되는 다육이의 원조들이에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퓨어러브, 그리고 레드벨벳. 그래서 또 얘네들도 특징이 분지 분지. 여기서 분지하는 아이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다. 보이세요? 요렇게 얼굴이 갈라져요. 요렇게 갈라지면서 두수가 늘어나고, 요 퓨어러브는 사실 사장님께서 키운 지가 한참 됐어요. 단층이 되게 높잖아요. 단층이 이렇게 높고 이게 적신군생이긴 한데 아주 짱짱해요. 짱짱해. 그래서 요거가 이제 겨울 이제 찬바람이 가을부터 나기 시작하면은 레드벨벳이 우뚝 솟아서 벨벳이 풀리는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젤리 종류들은 온도가 높아지면 대번에 이렇게 젤리가 풀리면서 우뚝 솟아요. 근데 그게 또 추워지면 또 가라앉거든요. 그런 걸 반복하면서 또 분지를 하면서 이렇게 드러나요. 그래서 요것도 물들어 놓으면 정말 예쁜데, 제가 종자포트 속에 아이가 아직 색깔을 안 뺐길래 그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때요? 좀 퓨어한가요? <laughs> 요렇게 물드는데 요것도 젤리감 많이 풀렸어요. 근데 색감을 아직도 유지를 하더라고요. 요런 식으로 물이 들어줘요. 그래서 요 퓨어러브는 아주 장래성이 훌륭해요. 지금은 색감이 다 빠졌지만 요 아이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격은 8,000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모아놓으니까 진짜 꼭 여기 가서 색상 조정한 것처럼 이렇게 색깔이 나오네. 요거는 이름이 퀸 엘리자베스래요. 와, 퀸 여왕인가? <laughs> 요렇게 지금 묵으려면 요것도 좀 걸리겠죠. 그냥 팔렐레 팔렐레 하긴 한데요. 색감이 너무 화려하고 예쁜 거예요. 와, 그리고 좀 강하게 생겼어요. 약한 에오니움 느낌이 아니라 좀 강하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 지금 송화가루 때문에 먼지 닦느냐고 이렇게 해놨는데 딱 보셔도 잎장이 아직 굳혀지려면 좀 걸릴 것 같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튼튼하고 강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거 적신군생인데 요것도 딱 베란다 사이즈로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얼른 데리고 왔거든요. 요거 가격은 8,000원씩이에요. 두수가 제가 세보니까 한 5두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진짜 모아놓으니까 와, 식물에서 어떻게 이런 색감이 나나 싶을 정도예요. 에오니움들은 약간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퀸 엘리자베스 가격은 8,000원이고요. 지난번에 제가 또 라방으로 판매했던 요 마이바 왜 이렇게 발음이 이해는 안 되지? 요거 정말 인기 많게 판매했거든요. 근데 이제 또 데리러 갔더니 수량이 이제 많진 않아서 요렇게 예쁜 아이들로만 또 추려 갖고 왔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는 올금인데 요렇게 지금 또 요렇게 제가 그 얘기예요. 요렇게 녹색빛이 도는 아이도 좀 키우시고 붉은빛이 도는 아이도 키우면 베란다가 조금 화려하고 또 분위기가 화사해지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소개시켜 드렸던 건데, 요 마이바흐도 가격은 8,000원이고요. 요것도 9cm 포트 속에 들어있고 지금 퀸 엘리자베스는 10cm 분에 들어있는데 둘 다 가격은 8,000원씩이에요. 그래서 여기 마이바흐는 조금 더 작고 요거 퀸 엘리자베스는 좀 큼닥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고 오늘 여기까지 해서 제가 준비한 다육들 다 보여드렸거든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다육 있으시면은 상단에 있는 모래요정 번호로 주문 문자 넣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다음에도 다시 예쁜 다육 준비해서 소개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래요정 최고!